사람들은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을 동학혁명의 재현이 아닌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비록 구한말 동학혁명은 조선 황실과 친일 세력에 의해 짓밟혔지만 오늘날 우리 깨어난 시민들의 강력한 궐기로 윤석열로 대변되는 친일 세력의 민주주의 체제 전복 시도는 처절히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마치 동학혁명의 정신이 다시 살아난 것과도 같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시민들의 궐기는 동학혁명이 목표로 했던 민주적 이상을 실현하고 지키려는 중요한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동학의 핵심 사상은 인내천 사상, 즉 인간이 곧 하나님이라는 사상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신성과 동일하며 그러므로 모든 이들이 본질적으로 평등하다는 믿음입니다. 구한말 유교는 그 진정한 정신을 잃고 허례허식의 제사와 의식으로 타락했습니다. 그 시대에는 제사를 준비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자원이 낭비되었고 여인들은 음식을 준비하며 혹사당했습니다. 이에 동학은 인내천 사상에 기반하여 새로운 제사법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향아설위입니다. 이는 나를 향해 제사를 지낸다는 의미로 물 한 잔만을 놓고 다른 음식은 준비하지 않으며 오직 자신의 참된 본성인 참내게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내천, 즉 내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믿음에 따라 자신을 가장 존중하고 공경하는 것이 진정한 제사임을 주장한 것입니다. 예수는 예루살렘에서도 하지 말고 저 산에서도 하지 말라고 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말했습니다. 공간에 구속되지 않는 예배, 즉 물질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를 거부하고 마음의 예배, 정신적 예배를 강조한 것입니다. 이는 동학의 향아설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부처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했고 예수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진리의 끝은 나에 다다릅니다. 그러나 이 나는 개인적 생각의 나가 아니라 특정 개인을 벗어난 존재 그 자체의 참된 나를 이야기합니다. 서양 철학에서 말한 존재 그 자체, 동학의 오심즉여심의 나, 너와 나가 같음의 근원이 되는 나. 향아설위는 생각의 나가 이 근원의 나, 즉 참내게 예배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나의 시선이 참내 집중될 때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이며 명상의 궁극적인 경지입니다.